¿Ok?
이게 근데 총 몇 인분이에요?
Son seis.
육 인분?
Seis.
이게 육 인분이면 <laughs> 나 밥만 먹으면 일단 도장 세 개네요.
Dice Rioja Wine, Hemingway, que bebía, Hemingway bebía mucho vino Rioja.
어, 헤밍웨이. 헤밍웨이. 어,
Salud.
Gracias.
Gracias.
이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시죠? 야, 이거 두툼한 게 그냥 돼지 한 마리다. 음. 왜 헤밍웨이가 단골인 줄 알겠어요. 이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이렇게 부드러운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을 정도로 부드럽거든요. 아, 입에서 막 녹는다 녹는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제가 티비에서 그런 거 보고 그런 집 찾아가봤는데 입에 진짜 안 녹더라고요. 근데 이 집은 진짜 녹아요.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네요. 지금 이 껍질 얼마나 바삭거리는지 제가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에 마른 낙엽 같은 그런 소리 잘 들어보세요. 음. 가을 낙엽 두 배 이상이 부서지는 이런 식감. 겉은 이런 식감에 속은 젤리만큼 부드러운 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게 이렇게 크나? 응? 돼지는 돼지네. 다리가 이렇게 크나, 새끼가? <laughs> 와, 다리. 돼지 다리, 닭다리 마냥 이렇게 들고 먹을 수 있다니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응? 음, 델리시어스. 헤밍웨이와 이 요리를 먹을 때 이제 이 와인을 곁들여서 함께 먹었는데, 공기와 접촉시켜서 맛을 연 다음, 자, 이 영롱한 빛깔을 한번 보고, 자, 코로 한번 마시고, 아, Delicious. 이 인분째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비가 제일 부드럽기 때문에 짠! 야, 갈비는 근데 원샷이네, 원샷이야. 음, 역시 고기는 갈비예요. 돼지갈비.
음. 음. 다시 와서 못 먹을 수 있는 맛이기 때문에 갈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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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장 몇 개 주실 거예요? <laughs> 이렇게 반, 이쪽 반 제가 다 먹었거든요. 반절 먹었으니까 세 개, 네 개.